안녕하세요. 천안양봉원입니다. 버섯 정찰 산행 나왔고요. 지금 뭐 비 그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다 잡살이지만 지금 시작이 됐어요. 요 너머에서는 송이쌀이 올라오는 거 봤고요. 이제 곧 버섯 시즌이 이제 오는 거죠. 이제 버섯 심면서 전에 말씀드렸던 것 마냥 또 이게 버섯이라는 게 그 고급 버섯, 그 뭐 능이니 송이니 뭐 이런 그 참쌀이 보라쌀이 뭐 다 똑같은 절이지만 그런 게 그 벌 저기하고는 벌 그 설통자리하고 겹치는 경향이 많아요. 그래서 전에 이쪽 주변에 이게 지금 다 능이 나는 자리거든요. 능이 이제 떡갈나무에다가 철쭉에다가 밑에 같이 일행들 오셨는데, 으차차, 이런데 능이 나는 자리, 능이 나는 자리고, 밑에 한번 밑에 보면은 능이가 조그만하게 올라오고 그러는 게 보일 건데, 여기는 아직 시즌이 일렌지 다른 데는 지금 능이가 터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시작이 됐다는데, 오늘 지금 오전에 계속 돌고 있는데 능이는 못 봤어요. 아, 들었구나. 자, 보이시죠? 요거는 이제 굴피 껍데기로 해서 봄에 청소 싹 해놓고 갔더니 벌이 들었네요. 이 정도면 이제 밑에까지 찬 거고, 바깥에 이렇게 나와서 경계하는 애들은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검은등 말벌이라는 게 중국에서 언제부터 왔는데, 언제부턴가 와서 보이기 시작을 했는데, 애들은 아주 꿀벌만 전문적으로 잡아다가 육아를 하고 본인들도 먹고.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그 한번 장수말벌이라든가 말벌집 그 하는 그 동영상을 기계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아직 보급된 거는 아니고 개발만 해놨는데 한번 지금 잡는 방법 보여드리고요.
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대로 다음에는 계량벌통에다가 벌은 벌대로 내리고 꿀은 꿀대로 취하고, 벌은 벌대로 이제 190 대박에 들어가는 암수 연결 소초광에다 연결해 갖고 다시 대박으로 뽑아내는 그런 좀 기술을 좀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보고 버섯 산행 나왔으니까 버섯 좀 채취하고요. 다음에 올라올 때는 벌통에다가 벌 내리는 과정에 대한 장비를 전부 갖고 올라와서 찍으면서 벌 내려놓는 과정을 한번 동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 검은독. 자, 고맙습니다. 천안양봉원입니다.